일찍 철이 든 것 같아 남편 양훈 씨는 기특하면서도 안쓰럽다.
그만해. 그만해.
오늘의 목적지는 인천대공원. 가까운 거리인데도 그동안 왜 시간을 내지 못했을까? 아이들도 신났지만
가위바위보 한번 하자. 가위바위보. 아, 싫어.
알겠습니다. 서로 봐주는 게 없는 가족이군요.
그리고 영락없는 아빠와 아들, 부자 사이가 오붓해 보인다. 정신없이 일하느라 그동안 아빠의 정을 주지 못했던 양훈 씨. 오늘 하루만큼이라도 아이들에게 따뜻한 아빠의 품을 느끼게 해주고 싶다.
똑같죠. 어차피 내 자식으로 오면 다, 내 자식으로 오면 다 똑같으지. 뭐, 태생이 다르고, 수연이 다르고, 수가 다른 거 없잖아요. 어차피 내 자식인데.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가진 소폰 씨네 다섯 식구는 누가 뭐래도 행복하다.
네, 이 자리에 참소폰 씨 부부 그리고 김태승 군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아니 근데 이미 아이가 둘이나 되는데 아무리 아내의 동생이라고 해도 한 명을 더 키우기가 참 쉽지가 않잖아요. 어떻게 입양까지 결정하셨어요?
2007년에 큰애 수연이 낳았을 적에 애를 장모님을 초대해갖고 장모님 초대했는데 애가 어리죠. 그래서 같이 두르게 만들었었고 나름 다음에 어머니가 아파가지고 들어가시는데 그거 보내서 어머니도 아픈데 혼자 살기가 좀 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입양을 해야겠다 해갖고 장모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참 남편분이 참 대단하세요. 저도 아기를 큰애를 몽골에서 낳아서 남편하고 재혼하고 아기를 남편이 입양하고 이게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한국어 때문에도 그렇고 사소한 것 때문에 남편하고 가끔씩 말다툼하고 또 했었는데 혹시 두 분이 아이 때문에 부부싸움 하진 <laughs> 않으시는지.
<laughs> 네, 싸움 좀 싸우는 거 있죠. 아, 태승이 때문에 싸움도 좀 있어요.
제가 태승이 혼날 때 좀 떼는 것도 있거든요. 싸울 때는 좀 때려요. <laughs> 그러니까 하지만 남편이 제가 혼나요. 태승이한테 자꾸 혼나면 때리지 말고 그냥 말해요. 저는 좀 나쁜 점인지 이렇게 알려주라. 이렇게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요. 이렇게 말했어요.
오히려 남편이 참소폰 씨한테.
감싸주시고.
네네.
네.
그럼 태승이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요.
아빠가 좋아요?
네.
왜
왜 아빠가 좋아요, 더?
아빠가 모르는 거 있으면 차근차근 알려주고요. 이것이 이거다. 이것은 이거다. 이거라 이렇게 잘 가르쳐주니까 아빠가 좋아요.
네.
네, 그런데 대성이가 엄마 아빠 부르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사실 좀 놀랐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언제부터 엄마 아빠 부르게 되는지 궁금해요.
태승이?
처음에는 잘 몰랐어요. 그리고 누군지도 몰라가지고요. 그리고 그땐 한국말도 안 배워가지고 캄보디아 엄마한테 누구냐고 물어보니까요. 누나 남편이라고 해서 알았어요.
네.
저희 남동생이 막내 동생이 지금 15살이에요. 부모님이 두 분 다 돌아가시는데 우즈베키에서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나라에서 아기가 성인이 안 되는 애기 나라에서 이렇게 고아원에서 데리고 이렇게 데려가게 돼 있어요.
네.